지구에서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아주 까다로운 조건이 필요합니다. 지구 질량의 삼십삼만 배인 태양과 같은 초고압, 초고온의 환경에서는 핵융합이 쉽게 일어나지만 지구에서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선 특별한 조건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최소한 일억 도 이상의 초고온이 필요하죠. 그런데 태양 표면의 온도가 육천 도 정도인데 지구에서 일억 도를 만들면 지구가 다 타버리지 않을까요? 현재 우리 인류가 알고 있는 물질 중 녹는 점이 가장 높은 물질이 텅스텐입니다. 이 텅스텐의 녹는 점이 삼천사백 도인데 어떻게 일억 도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저였다면 이쯤에서 포기했을 텐데 우리 과학자들은 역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방법을 찾아낸 거죠. 초고온으로 만들어진 플라즈마가 물질에 닿게 되면 물질은 녹아내리게 됩니다. 플라즈마는 원소가 전자, 중성입자, 이온 등으로 나누어진 만큼 전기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플라즈마에 자기장을 걸어주면 자기장을 따라서 움직이게 되겠죠. 그리고 이걸 원형으로 만들어서 계속해서 자기장을 따라 돌게 만들면 물질에 닿지 않고 공중에 떠서 계속 돌게 되겠죠. 결국 핵융합은 플라즈마를 뺑뺑이 돌려서 만드는 에너지인 것입니다. 이걸 가능하게 하는 장치가 토카막입니다. 탄소로 만들어진 타일들이 내부를 구성하고 있고 D자 모형의 초전도 자석으로 자기장을 제어해 플라즈마를 구속하게 되는 거죠. 초전도체 개발 소식이 들릴 때면 항상 핵융합 에너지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바로 이 토카막 때문이죠. 이 대단한 장치가 우리나라에 있는데 바로 한국핵융합에너지연구원의 케이스타입니다.